네, 이 시간은 열왕기하 십오 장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삼십팔 절까지 있는데 칠 절까지 봉독합니다. 화면을 쫓아갑니다.
십오 장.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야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기도드립니다. 열왕기하 십오 장을 중심으로 종교적 역할에 대해서 전하고 들으며 깨달으며 이 시대에 적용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왕기하 십오 장은 역대 왕들의 종교적인 정책과 그 부패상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교와 나라의 강건은 왕의 정책에 따라 다르게 역사되고 가정의 강건은 부부의 역할에 달라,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서로 의합하지 않으면 진정한 건강의 공기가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 정신과 영혼이 부패된 백성들은 역대 왕들과 함께 종교 타락의 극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열왕기하 십오 장을 통하여 우리가 묵상해야 될 내용이 있는데, 첫 번째는 아사랴, 아사랴가 웃시야라고도 불려지는 이름이죠. 아사랴의 유다 통치 시절에는 신당, 산당 제사가 유행하였습니다. 그의 강건한 모습이 종교의 문둥병처럼 그의 육체가 문둥이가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 여호와의 징계였습니다. 따라서 그가 별궁에서 죽은 후에 그의 아들 요담, 아사랴 웃시야 왕 다음에 요담 왕, 요담이 유다의 왕이 됩니다. 그 요담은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하지는 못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남유다의 정치와 종교의 부패상을 보여주는 것이죠.
둘째, 이스라엘의 정치와 종교 상태도 강건하지 못하였고 역대 왕들마다 악행의 그늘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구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스가랴를 배반하여 그를 죽이고 왕이 되었으나 일 개월을 치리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대로 예후의 후손은 사대로 끝이 나게 되는 내용이 오늘 열왕기 십오 장 십이 절에 나오고 있죠. 그 후에 므나헴이 살룸을 죽이고 왕이 되어 십 년을 치리하나 그 역시 악의 왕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는 심지어 권좌 유지상 앗수르에게 조공 대신 은을 상납했던 인물입니다. 누가? 므나헴이. 그 므나헴은 죽고 그의 아들 보가히야가 왕이 되나 이 년간 치리 후 그의 부하 베가에게 배반을 당하게 됩니다. 베가 역시 우상숭배가, 우상숭배의 악행을 이십 년간 지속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의 역사는 반복되어 죄가 죄를 낳습니다. 감사는 감사를 또 다른 감사를 낳지만 죄는 또 다른 죄를 낳게 된다는 거예요. 종교적 역할은 하나님의 섬김과 백성의 강건함을 기원하는 것입니다. 종교적 역할은 하나님의 섬김과 백성의 강건함을 기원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왕들은 백성들의 마음을 종교적으로 악용하였으며 패역함의 멍에를 늘 씌워주었습니다. 오늘도 가정과 나라의 강건함을 위하여 우리 모두 성실을 무기로 살아갑시다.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잠언 십육 장 칠 절 통하여 여호와를 기쁘시게 해드리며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을 통하여 칭찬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며 야고보서 삼 장 십일, 십칠 절을 통하여 관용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상 기도드릴 때 어제 첫눈이라고도 할 수 있을까요? 수도권 지방에도 내렸나요? 수도권 중심으로 거의 하루 종일 오후 늦게까지 내렸죠. 폭설 새벽부터 어제 흰눈이 덮였습니다. 오늘 눈 치운 것도 있어도 일부 빙판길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미끄럽지 않게 특히 노약자들 주위에 전화나 보는 분마다 알려주셔서 서로 합력하기 바랍니다. 오학현 장로님, 이분상 권사님, 신홍수 권사님, 연락하신 분들 다 귀, 몸, 신장 등 머리, 다리, 허리 다 회복될 수 있도록 병원에 계신 분들, 특히 치매로 어려움 당한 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대장암 삼 기 항암 치료하는 지상 목사님 회복되게 하옵소서.
그 다음 이 부족한 자 십이월 이십일 날 이제 한 삼 주 남았습니다. 삼 주 남았습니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페트시티와 엠알아이 검사를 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것이 다 주님의 뜻이 아니라 연약한 몸으로도 주의를 감당할 수 있도록 있는 우리의 재력, 재, 재정 없으면 없는 대로, 건강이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시간이 없으면 없는 대로 주님을 감당할 때 주님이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나의 현재 위치가 힘들고 연약하고 불편한, 불편한 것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감사히 여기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소망합니다. 어, 십일월 마지막 이제 토요일까지 잘 지내시고 십이월 새로운 주일, 첫 주일 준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적으로 대통령과 북녘땅 동포를 위해서, 사마리아 선교사님과 필리핀 바기오 땅 이영순 목사님을 위해서, 또 어머님, 그 어머님, 권사님 치매 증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치매로 어려움 당하고 있는 분들 많이 있죠? 이재수 권사님, 이숙 집사님, 또 스스로 회복되길 원하는 오정순 사모님, 김영애 집사님, 이경화 선생님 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악한 교회들을 위해서, 열악하지 않은 세상 사람 보기엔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을 크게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한영교회, 사랑교회, 요단교회, 주님의 교회, 세계열방 찬송교회, 한사랑교회, 권능교회, 영광교회, 이 하늘샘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도 제목 가지고 주요 삼창 하기 전에 우리 찬양 한 곡 드리고 동성은 두 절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찬양 구 절 부르고 삼, 사 절 부를 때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이 거룩하신 말일세 위기 주인 약하나 예수 권세. 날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 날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날 사랑, 널 사랑하시, 널 사, 우리를 사랑하시, 우리를 사랑하신 성령. 이 시간 주여 삼창 기도드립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허락하고 우등한 저희들 이 새벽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어제는 또 백야가 아버지 온들판 자녀가 하얗게 뒤덮인 가운데 아버지의 불편한 점도 있지만 주님의 그 놀라운 그 자연경관을 반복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환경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지혜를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오늘 또 빙판이 연결되어 있사오니 서로 조심하며 미끄러지지 않게 낙상사고 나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해민저 붙잡아 주옵소서.
도와주신 아버지 하나님 겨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잘 가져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어려움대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대통령의 경제들 아버지 주 앞으로 돌아가 회개하게 도와주옵소서. 김영남 동포 김정우야 은순의 분을 주 앞으로 돌아가 다 주님 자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여러 가지 목사장님 정리에 없게 여러 가지 요양보호사 등급을 얻는 그 문제도 합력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허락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불당 권사님 머리 허리 머리가 다리가 없을지어다. 정승 권사님 아버지 심장이 없을지어다.
주여 주여 아버지 비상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을 줄 믿사오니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지성훈 목사님 아버지 항암치료 잘 받고 깨끗하게 도와주옵시고 문제 번제물로 구인한 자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해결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넘는 중요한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젊은이들.